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이제 시월이 가고 또 십일월 일일 한 주로 시작합니다. 그죠? 너무너무 빠르죠, 세월이. <laughs> 그렇게 빠릅니다. 우리 이제 용담이 이렇게 꽃을 완전히 만개를 했습니다. 활짝 피었네요. 이거 저게 저번에 담을 때는 이거는, 이거는 꽃이 안 피었었는데, 이건 칼립 용담. 작년에 음, 오일장에서 데려와서 여기다 심었는데, 어, 이렇게 이제 화분에다 심었는데, 그렇게 작년에 이제 월동을 해서 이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요. 이거는 올해 어, 화원에서 데려온 아이고, 여기는 이제 색상이 좀 진합니다. 이렇게 진하죠. 안에가 약간 이렇게 이제 좀, 음, 안에가 조금 까만색으로 되어 있고, 요건 조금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에가 되어 있고, 이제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음, 이렇게 이제 조금 연한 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가. 어, 꽃은 다 똑같은데 색상이 약간 짙고 연하고 그 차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칼립 칼립 용담, 이거는 일반 용담. 이거는, 이거는, 어, 이 넝쿨이, 덩쿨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타고 나갑니다. 이렇게 타고 나가면서 어, 피는 꽃이거든요. 그래서 이는 덩쿨 용담이라 하고 이렇게 이렇습니다. 꽃이 너무, 이거는 월동이 잘 돼요. 이 꽃은. 그래서 월동이 굉장히 잘 됩니다. 너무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아유, 가을꽃. 정말 가을꽃이죠. 이게 꽃이 피면서 잎이, 잎도 이렇게, 아유, 단풍이 집니다. 이렇게 단풍이 지고 있습니다. 꽃이 피면서 같이 단풍이 지네요. 보라색이나 청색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꽃이잖아요. 그죠? 그런 색상이잖아요. 가을의 대표적인 꽃 용담. 너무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 노지 월동했어. 너무 강한 꽃이야. 나 강해. 이러면서. <laughs> 그죠? 이렇게. 아유, 그래, 강하다, 강하다. 니 강하다, 니 강하다. <laughs> 이러면서, 내가 이러면서 꽃들이랑, 이러면서 꽃들이랑 대화를 합니다. 여기 용담은 노지에서 이렇게, 노지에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어, 살아가는데, 여기는 제가 여기 키운 지는 제가 오 년째입니다. 오 년째인데 이게 이제 햇빛에 반그늘에 키워야지만 잘 크는데, 이제 이게 완전히 양지 바른 햇빛이단 말이에요. 양지 바른 이런 이제 햇빛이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이게 양지 바른 햇빛이다 보니까 종일 햇빛이 뜨면은 해 뜨면은 질 때까지 여기가 햇빛인데, 어, 작년에 꽃이 한 두 송이 피고 말았거든요. 흰 거는 저 뒤에 있는데 흰 거는 아직 안 피었어요. 저건 흰색인데 흰색은 아직 안 피고 요, 요렇게 많이 피었어요. 너무 아름답게 피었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아름답죠. 이게 노지 활동하고 야생 토종, 야생 토종, 음, 용담인데요. 아, 이것도 이제 저는 이거 칼림 용담이라고 샀는데, 어, 칼림 용담인지 색깔이 달라요. 칼림 작년에 산 거하고 이거는 오 년 전에 산 거랑, 요 안에가 칼림 용담은 요 안에가 이렇게 까만데 여기는 약간 흰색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덩쿨 용담 비슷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죠. 지금 햇빛이 반사되는데도 이렇게 예쁜 색으로 보입니다. 어, 이제 해 질 때나 아침에 찍으면 좋은데 아침에는 이게 이제 꽃이 안 피잖아요. 또 해가 지면은 또 꽃이 오므라들고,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이렇게 이제 햇빛에 이렇게 이제, 어, 담아 봅니다. 너무나 아름다워요. 너무나 아름다워요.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또 항아리 있는 항아리 거기 놔놓으니까 어, 항아리하고 또 조화가 또 맞고요. 그죠? 아유, 세상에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절정입니다. 용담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꽃을 피웠어요. 정말 아름다움의 극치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싹 하면서 이렇게 다 지금 꽃대를 물고 있고 계속, 계속 꽃을 해서 이제 피워주고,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너무 아름답죠? 아유, 이보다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 노지 활동도 너무 잘하고 반그늘에다가 키우고 그래야 돼요. 여는 그늘이 아닙니다. 근데도 이렇게 잘 크는 거 보면 아, 참 기특합니다. 정말 예쁘죠? 정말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너무 내가 봐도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쁘죠? 아유, 예쁘라 예쁘라. <laughs> 너무 사랑스러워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여러분, 여기 루비 네크리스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아름답죠? 노란색으로. 아유, 꽃이 어째 이리 앙증맞고 예쁜지. <laughs> 이 물든 거 보세요. 정말 물이 예쁘게 들었죠. 요거는 지금도 삽목해도 잘 큽니다. 지금 해도 잘 큽니다. 지금도 큽니다. 됩니다. 예, 됩니다. 아우, 예쁜 거. 이거는 신동은 정말로 계절도 모르고 이렇게 꽃대를, 이거 보세요. 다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신동이. 이 왜 이럴까, 이 아이가? 이제 여기다가 제가 마늘 액비랑 거름을 많이 합니다. 예, 이거 신, 이제 이거 이제 진주 목걸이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매일 주거든요. 물을 매일 주다 보니까 물이 안, 물을 매일 안 주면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이제 물을 매일 주는데, 아이고야, 이게 이제 이거 다 여기는 원래 물 주면 죽는다 했는데, 어, 이거는 이렇게 잘 큽니다. 이거는 이게 지금 이것도 이거 이래 보여도 이것도 오 년 됐습니다. 이 목대 보세요. 큽니다. 대가 이 완전 큽니다. 고목이 돼 있습니다. 예, 그래요. 고목이 돼 갖고 나무처럼 이래 돼 있는데 그렇게 꽃이 피고 있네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죠. 여러분, 오늘은 참 우리 뜰을 환하게 밝혀주는 용담이랑 어, 루비 네크리스랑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